잘못을 알고도 고치지 않는 것, 이게 더 큰 잘못입니다. 새해의 희망을 나누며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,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. 사법부는 잘못된 것을 고치기 위한 개혁의 열망으로 가득 찬 국민의 희망을 침몰시켰습니다. 판사에 대한 개인정보 수집과 감찰 방해는 부적절했음을 인정하고 윤 총장에 대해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징계한 것이 아니라고 보면서도 악의적으로 이용한 기피 신청을 옹호하며 절차적 정당성을 문제삼아 납득하기 어려운 결론을 내렸습니다. 큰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고칠 기회를 외면한 것입니다. 사법부가 검찰총장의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만 고려하고 국민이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. 무소불위 검찰이 만들고 있는 검찰공화국을 사법부가 뒷받침하며 전 국민을 흔든 것과 다름없습니다. 참담합니다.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. 최고 권력을 가진 국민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굳건히 싸우며 함께 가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의정부갑 국회의원 오영환. 오영환 화이팅!